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속이 텅 빈 뭐가 있죠? 속빈 강정이 있죠. 왜 속빈 강정이라 그럽니까? 알차지 못하죠. 네. 오늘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속이 꽉 찬 성도가 있고 속빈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제 자신도 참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의 힘으로는 속빈 강정이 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속이 꽉 찬 강정이 되는 것처럼 속 꽉 찬 강정이 될 수 있다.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여기에서 능력이라는 것이 이제 원어로 따지면 듀나미스입니다. 듀나미스. 이거는 자연의 영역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더위와 추위의 그 기세에도 짓눌리지 않고 자연들과 모든 것들을 치유하는 능력이란 의미로 두나미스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보면은 외적으로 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내적으로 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 속하고 있습니까? 내유외강과 외유내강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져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왜 강해야 합니까? 강해져야 한 그 이유가 우리가 살아간 이 세상을 우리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에베소서 2장 2절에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장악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완전히 문화적 배경, 모든 사회 흐름, 이걸 사탄들이 장악을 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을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지지 아니하려면은 강함이 있어야 합니다.
어두움의 영들이 자꾸 세상을 혼란하게 만들고 병들게 합니다. 병들면은 면역력이 떨어졌지요. 그만큼 우리가 면역력을, 영적 면역력을 우리가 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속사람이 강하지 않으면요, 사람이 약하면은 도망다니기 바쁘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특별히 핑계도 잘 대고요. 그리고 변명하기 바쁩니다. 그러니 사람이 약한 사람들은 위축될 수밖에 없고, 위축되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불평하기 바쁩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사람들이냐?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특별히 예배에 집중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풍속에 굴종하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속사람이 강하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은 속사람이 강한 것이 아니라 속이 약하니까 자기 고집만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을 통하여 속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우리 속사람을 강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하나님 보좌가 여러분에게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임하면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속사람이 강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곧 생명이고 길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흘려버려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언약이 말씀입니다. 약속은 지키는 겁니다. 우리는 약속을 어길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절대로 약속을 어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속한 말씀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언약의 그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세상의 여정이 아닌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속사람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언약을 놓치지 않고 말씀 중심으로 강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만이 금요일날 우리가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진리의 띠를 여러분 벨트를 어디에 매죠? 허리죠. 띠를 허리에 매죠. 왜 허리에 맬까요?
우리 중심축이 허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히 허리를 매는 것은, 띠를 매는 것은 중심축에 더 힘을 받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만이 사람을 치유하고 말씀만이 빛의 경제를 가져오고 응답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만을 붙들고 있는 것이 우리 허리에 중심축이 있는 것처럼 말씀이 우리에게는 능력이거든요. 두나미스입니다. 폭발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이 뭐냐? 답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의 답은요, 참된 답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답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게 할 뿐입니다. 이 세상은요, 진짜 답은 없어요. 누가 가끔 그래요. 굉장히 합리적이다. 여러분, 합리적인 것이 장점도 있지만 굉장히 단점도 있습니다. 합리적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유리하게끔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그런 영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합리적인 것을 존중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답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 인생에 답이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이후의 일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모릅니다. 이 시간 이후에 누가 어떻게 할지 모르고, 누가 먼저 천국 갈지 모르고, 누가 먼저 어마어마한 복을 받아 누릴지 모릅니다. 답을 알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서 미아리 고개를 많이 찾아갔죠. 미아리 고개가 뭐였죠? 많이 있었죠? 미아리 고개, 점쟁이들이 많잖아요. 사람들이 답답하면은 찾아갑니다. 근데 그분들은 자기의 인생은 내일의 미래를 못 맞추면서 남의 인생은 참 잘 알거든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귀신이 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귀신이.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이 가보세요. 그분들이 점기가 나오질 않아요. 떠나달라고 하지요. 그런 걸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면서도 참 구역예배 실컷 잘 마치고 나서 점쟁이 찾아가지고 한 그 성도들 보면은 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점쟁이한테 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굿한다가 답이 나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나오는 것처럼 현혹하는 것뿐이지 답이 아니에요. 참된 답이 아니에요. 비슷한 답처럼 사람을 유혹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답이 있어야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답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은 바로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해야만 강하여집니다. 두 번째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속사람이 강해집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 속에 파묻혀 있어야 돼요. 기도 속에 파묻혀 있으라는 말은 24시간 그냥 뭐 밥도 안 먹고 어디 나가지도 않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게 아니라 단 5분을 기도하더라도 단 1분을 기도하더라도 기도 속에 파묻혀 있을 때에는 우리의 온몸이 전율이 올 정도로 집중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기도도 우리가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 당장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을 주십시오. 내가 무엇이 필요한데 이걸 주십시오. 저걸 주십시오. 그게 중심의 기도가 아닙니다. 그거는 내 중심의 기도요. 내 중심에 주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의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답을 알고 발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이것이 나 중심의 기도는 나의 욕구 충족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응답이 올 수가 없어요. 늘 이는 종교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영광만을 드러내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로 기도하고 목적을 위한 기도는 절대 응답이 올 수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 많이 한다 할지라도 내 목적을 위한 기도는 응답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나를 드러내고 내 자랑만 드러내는 것이기에 응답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 기도는 뭐냐? 하나님 나라 배경 속에서 오직 예수만이 선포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늘 무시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시 기도하는 거예요. 집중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시 기도는요, 뭡니까? 답을 아는 거예요, 답을. 내가 정시 기도할 때에 답을 알 수가 있고요. 집중 기도할 때에 내가 능력을 받을 수가 있고요. 무시로 기도하면 내게 주어진 사명이 늘 지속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무시기도, 정시기도, 집중기도를 붙잡을 때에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힘을 입을 수 있고 성령 충만의 역사가 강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의 삶의 현장의 증거 속에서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축복을 누릴 때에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과 삶의 생활이 우리가 다른 경우가 얼마입니까? 교회 오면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교회 문 밖에만 나가면은 종교생활을 해요. 교회 문 밖에 나가면은 동시에 우리를 기다리는 게 있어요. 태산이 있어요. 험곡이 있어요. 내 앞에 주어진 문제들이 닥쳐와요. 아무 문제도 아닌데 그것이 내 앞에서는 어마어마한 태산처럼 보여지고 거대한 폭풍처럼 보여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굴복하고 유혹과 갈등, 힘들다 못해 지쳐버려서 쓰러지고 잊어버리고 생각이 없어지고 문제의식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 문 밖에 나갈 때에도 당당함을 가지고 나갈 때에도 빛 가운데로 걸어갈 때에 축복의 누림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빛 가운데로 걸어가십시오. 하나님 말씀의 빛 가운데 걸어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무엇이든지 얻는 것보다 우리는 지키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어려워요. 근데 그 돈을 벌어가지고 지키는 것이 더 어려워요, 사실은. 그렇죠? 버는 건 버는데 쓰는 거는 우리가 규모가 있어야 되는데 규모 없이 써버리면은 버는 것보다 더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말, 그 말이에요. 버는 건 어려운데 쓰는 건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그게 바로 참 힘든 거예요. 돈을 버는 것보다도 돈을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 그러나 지키는 것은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셔야 합니다. 어제 우리 예원이가 저를 따라갔어요. 따라가니까 딱 용돈을 딱 받았어요. 우리 진경총장님한테. 딱 받더니 만지되면 바꿔야지 그래요. 왜? 헌금해야지. 아 그래 예원아, 너 중심이 됐다. 네 5만 원 받은 거 5만 원 다음에는 너 5만 플러스 알파 들어온다. 5만 원 다 하라는 거 아니야. 예를 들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헌금을 내가 하면은 헌금한 이상에 들어온다. 그걸 믿어야 된다. 여러분 다 체험해 보셨어요? 우리는 늘 그 체험을 해요. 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 한 달에 700만, 1000만 원 쓰겠습니까? 근데 쓰는데 자꾸 내가 쓸 수 있는 그 역량이 생겨나요. 왜? 하나님 채워주시고 또 물론 총회에서 공적 사용하는 거는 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총무님 활동비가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근데 그 더블로 쓰는데요. 어떻게 써요? 돈이 없는데. 헌금을 많이 해봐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 헌금하라는 건 아닙니다. 제 간증이 그렇단 말입니다. 없는 가운데서 내 마음을 다해서 헌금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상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 그걸 우리 모두가 한번 체험을 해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은 하나님 자녀의 돈은 하나님 자녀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정말입니다. 못 믿겨집니까? 그럼 참말로 믿으세요. 진짜입니다. 돈은 내가 취하는 것보다도 지킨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기도할 때가 있죠. 여러분들 쓸데없는 지출을 막아 주십시오. 우리 가정과 내 개인에게 쓸데없는 지출을 막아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지출이 먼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주변을 한번 잘 둘러보십시오. 여러분 도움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친구입니까? 사람들입니까? 주변 사람들입니까? 저는 느꼈습니다. 저 말고는 제 주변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사기치려고만 하고 있다. 절대로 우리 주변에서 진정한 도움을 못 받습니다. 뭐 간단한 거 이런 거 서로 주고받고 하는 건 할 수 있어요. 내게 진정한 필요한 도움은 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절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진정한 도움을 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도움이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축복을 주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축복은 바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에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를 선포할 때, 오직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할 때에 축복의 누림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모든 일에 매사에 짜증만 내고요, 불평만 하고요, 불만만 하고, 왜 나만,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왜 나만 고생하느냐? 왜 나만 희생을 하느냐? 왜 나만 해야 돼? 왜 나만 해야 돼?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축복을 못 누린 사람들이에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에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이 강해져야 이 험난한 세판을 이겨내고 여유 있게 자신만만하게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서 증인의 삶으로 증거하는 축복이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속사람이 강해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이 세상을 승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험난한 세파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우리가 오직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져서 이 험한 세상을 완전히 장악하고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증인의 삶을 살 때에 축복이 넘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속사람이 강해지는 하나님 자녀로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